예민수의 경제토크 기업공시연구소 변영인 대표님과 예, 양극재 업체들 실적과 전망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차전지가 좀 쉴 때는 뭐 전해액이나 예, 뭐 엔켐이 대표적으로 갔었고 최근에 전고체도 살짝 나왔었고 분리막 이런 것도 관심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<laughs> 어쨌든 가장 소재 쪽에서 관심은 양극재잖아요, 그죠?
네네.
네, 그래서 양극재 업체들 실적이 예, 여전히 안 좋다.
네, 그렇죠.
네, 일단 사 분기 실적부터 체크하겠습니다.
우선 에코프로비엠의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좀 양극 소재사들의 이 변곡점이 될 수 있다라는 전망들이 좀 있었고, 그래서 약간 에코프로비엠이 실적 발표를 하고 나면 주가 좀 더 밀릴 것인가 아니면 여기에서 바닥을 확인하고 다시 추세 전환할 것인가라고 좀 시장의 의견들이 좀 굉장히 많았는데, 예, 오늘 뭐 결론적으로는 사실 뭐, 뭐 주주환원 가치가 아니더라도 일단 뭐 단기적 어떤 이 트리거가 좀 될 수 있는 이슈, 이런 것들이 좀 부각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, 네, 음, 그 후자로 나타났네, 그죠? 네, 그러게요. 네, 음,
먼저 사 분기 실적의 경우에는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 사 분기 매출액이 육십오 점 삼 퍼센트가 좀 감소됐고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, 즉 영업손실을 좀 기록했습니다.
네, 음,
연간 매출, 어, 사 분기 매출액은 일조 천억, 영업손실은 천백사십팔억 원을 좀 기록했는데 역시 우리가 좀 알고 있는 것처럼 시장 전망치를 좀 하회하는 실적이었습니다.
네,
어, 지금 전기차의 이 판매 둔화 부분이 삼 분기 기조보다 사 분기에 좀 더 영향이 컸다라고 좀 우리가 아까 배터리셀 삼 사에 대한 실적 추이에서도 좀 확인을 했었는데, 여기서 가장 큰 원인이 됐던 부분은 니켈과 이 리튬 가격이 좀 하락했던 부분들.
예,
여기서 뭐 전고점 대비해서는 약, 어, 팔십사 퍼센트 정도가 좀 하락했던 부분들.
그러게요. 네,
상반기에 굉장히 좀 비싸게 사놨던 리튬 가격이 사실 판가가 인하되면서 이 갭이 재고자산의 평가 손실로 좀 이 잡히면서 손실 반영이 굉장히 좀 크게 된 영향이 아닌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
네, 음,
일단 뭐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기업 설명회를 통해서 세부 실적을 좀 공개하겠다라고 좀 발표를 했는데, 오늘 실적이나 어떤 전망치 내용보다는 그렇죠.
네, 음, 이전 상장?
에코프로에 관련된 액면 분할 관련된 이슈, 그다음에 코-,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 코스피 이전 상장 관련된 이슈, 이 부분 때문에 실적의 노이즈 이슈가 좀 싹 사라지지 않았나라고 좀 판단해봤습니다.
<laughs> 예, 맞아요. 네, 네. 아니, 이건, 어, 웬간한 업체들은 다 코스피로 가고, 그죠? 네. 코스닥은, 에? 닭은 누가 지키는 거예요? <laughs> 에코프로 비엠은 근데 어쨌든 이제 지금 계속 코스피 쪽으로 간 기업들이 그거 자체로서 사실은 좀 바람머리를 했으니까 그런 쪽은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는, 되겠네요.
네네. 우선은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는 뭐 지난 일월 오일 날 코스피 이전 상장설 관련돼서 장중에 한 십이 퍼센트대 급등을 좀 했었고요.
예. 음, 음.
이 부분이 정말 연내 이전 상장을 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기대감들.
음. 그때는 이제 확실치 않았죠. 그죠?
그렇죠.
썰이었는데.
맞습니다.
예.
근데 이 부분이 저, 공식적으로는 이제 지주사가 좀 이, 인정을 좀 한 부분, 검토를 하고 연내 일정을 수립하겠다라는 어떤 아직 뭐 구체적인 시기들이 좀 결정되지는 않았지만 올해 안에 코스피 시장으로서 이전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졌다라고 좀 판단해 봅니다.
네네. 검토. 그러니까요. 네네. 그러니까요.
저는 엘엔에프의 사례가 좀 있었던 것처럼 지금 엘엔에프가 업황보다는 어떤 단순 이전 상장에 관련된 기대감들이 부각되면서 단기적 수급이 굉장히 좀 양호하게 좀 작용을 했고 주가 상승이 굉장히 좀 큰 폭에 좀 이루어졌는데, 어, 저는 이 에코프로비엠의 이전 상장도 역시 단기적 수급몰이를 좀 할 수 있는 트리, 트리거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
네. 음. 그러니까요. 그러게요. 네. 또 대표적 양극재 업체 포스코 퓨처엠 실적은 어땠어요?
네, 역시 좀 비슷한 수치인데 지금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는 좀 그래도 비교적 양호한 실적을 좀 냈다라고 보여집니다.
네.
매출액이 사십육 점 팔 퍼센트가 오히려 증가됐습니다.
음.
전혀 동기 대비이긴 하지만 그렇지만 영업손실 칠백삼십칠억 원을 좀 기록하면서 역시 리튬 가격의 하락 영향을 좀 피할 수는 없었다.
피해가지 못했고, 음.
매출은 지금 에코프로비엠과 거의 뭐 동일한 일조 천억 원대 매출을 좀 달성했는데, 어, 손실 규모가 에코프로비엠이 천백사십팔억 원이었는데 포스코 퓨처엠의 경우에는 칠백삼십칠억 원.
네. 음.
비교적 손실폭이 좀 더 하향됐던 부분들, 이 부분 좀 긍정적인 영향이 아닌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
네.
어, 사 분기 전기차 판매 둔화 부분, 양극재 판가 하락에 부-, 대한 부분, 이게, 어, 삼 분기 대비해서 사 분기에서 약 십 퍼센트대, 지금 크게는 한 구 퍼센트에서 한 십이 퍼센트대까지의 하락 요인이 좀 있을 것이다라고 좀 보는데, 평균적으로 한 십 퍼센트대의 하락 영향이, 어, 실적의 어떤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상당한 좀 영, 이익, 어, 영향으로 좀 작용하지 않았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엘엔에프도 역시 사 분기 매출액은 사십칠 점 이 퍼센트가 감소됐고 영업손실이 여기는 굉장히 더 컸습니다. 삼천칠백팔십억인데 매출액이 육천사백육십팔억 원. 전체 매출액의 절반 정도가 손실로 좀 잡혔기 때문에 어닝쇼크임에도 불구하고 이 코스피 이전 상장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사실상 하락폭을 좀 더 조금 이 하-, 하방 경직성을 좀 더 유지했다. 자, 이 부분이 최근에 오히려 낙폭을 좀 더 키우는 영향이 아니었나. 그래서 이전 상장 기대감까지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다가 코스피 시장으로서 이전 상장이 완료되고 난 이후에 지금 기간 수익률에서는 가장 큰 낙폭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삼십이 점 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삼 사 중에서의 흐름을 보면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이십, 십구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좀 했고요. 포스코 퓨처엠이 이십오 퍼센트대, 엘엔에프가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실적 대비에 대해서는 지금 엘엔에프가 더 많이 빠졌고 지금 같은 동일 실적 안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 오히려 포스코 퓨처엠보다는 주가 좀 더 선방을 했다라고 좀 판단해 봤습니다.
음. 네. 퓨처엠은 사실은 그 말씀하신 것처럼 리튬 가격 하락을 피해갈 수는 없으나 그래도 포스코 계열사가 이제 그 리튬 쪽 수직 계열을 하니까 그죠?
네, 그렇죠.
영향을 조금 덜 받을 텐데 어, 엘엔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이랑 엘엔에프도 지금 코스피 이제 이전 상장 이제 간 거잖아요. 그러면 포스, 포스코 퓨처엠도 이전 상장 한다고 발표해야겠는데?
네네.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, 어, 찾아보면 네.
<laughs> 여담입니다. 아니 여기, 여기는 얘기는 없는데요. 제가 이제 다 다른 회사들이 다 가니까 아, 글을 수, 수급을 붙으려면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저기 여담이고요.
네네. 네.
엘엔에프 일찍 체크할게요. 네.
그래서 엘엔에프의 경우에는 연간 매출액을 비교해 봤을 때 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증가가 됐는데, 일단 연간 실적도 적자 전환을 좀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, 이 양극 소재사 삼 사 중에서는 가장 큰 고, 고민이 좀 되지 않을까.
네. 음. 네. 음.
그래서 보유자 관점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는 이전 상장이라는 어떤 단기 모멘텀들이 어, 추세 전환의 어떤 모멘텀으로 좀 작용될 수 있는 요인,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의 경우에는 리튬 가격이 지속적으로 좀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value chain 안에서에 대한 자체 수급 경쟁력, 이 부분이 이익 개선 효과로 좀 작용될 수 있는 요인이 있다. 그리고 엘엔에프는 지금 고객사 영향도 굉장히 좀 크다고 봅니다.
T사.
그렇죠.
<laughs>
지금 테슬라가 중국 남경 지역에서 생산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미국에서 보조금을 이제 폐지하겠다라고 좀 정책 선언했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지는 비중이 중국, 중국에서 생산되는 비중보다 북미향 비중이 굉장히 좀 커질 것인데, 엘엔에프가 공교롭게도 지금 이 중국향에 대한 공급 비중들이 좀 더 크다는 관점에서는 이 보조금 축소 영향이 올해 상반기에 굉장히 좀 실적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좀 리스크로 좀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양극 소재사 삼 사 중에서는 엘엔에프가 하방 경쟁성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우려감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해봤습니다.
예. 네. 그러니까 엘엔에프가 작년 말에는 흐름들이 좋았거든요.
네.
급등 나타나면서. 근데 최근에는 또 연초 들어서는 많이 더 밀린 게 테슬라 영향을 더 많이 받죠. 그죠?
그렇죠.
엘엔에프가. 네. 그런 영향들이 있었고요. 어, 양극재 업체 삼 사의 실적 체크했고 결국은 물론 뭐 장기적으로야 수요 이제 수요가 회복되고 그래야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이제 리튬 가격이 돌아서야 되는데 와, 웬간 빠졌잖아요. 근데 돌아설 기미가 없어요. 그죠?
네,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 일 킬로그램당 오백칠십일 위안, 현재 팔십육 점 오 위안, 팔십육 위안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팔십육 점 오 위안 선을 계속 좀 유지를 하고 있다.
예. 네.
아직 팔십사 점 구 퍼센트죠.
비율로 몇 프로나 빠진 거예요, 그게?
전고점 대비해서.
이야, 주식으로 얘기하면 뭐 완전히 진짜, 예.
그래서 이 부분이 리튬 가격이 다시금 좀 반등할 수 있는 요인이 뭘까 좀 시장 분석을 좀 많이 해봤는데, 일단 중국과 호주가, 어, 이 생산량을 좀 더 증가시키면서 여기서 공급량들에 대한 이 회복들, 공급량들은 좀 늘어나고 있는데 일단 이 수요가 조금 둔화되다 보니까 리튬 가격이 당분간 좀 더 하락할 수 있다.
네.
그런데 이제 바닥은 좀 확인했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. 어, 염수 리튬 추출 기술이 어, 개발되면서 여기에 관련된 리튬 개발 비용들이 굉장히 좀 떨어졌다. 이 부분도 리튬 가격의 어떤 상승을 좀 제한시키는 영향이 아닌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전기차 공급, 어, 공급량 관점에서도 지금 배터리 셀 기업들이 이 리튬에 대한 비중을 좀 낮추는 그런 어떤 이, 이 배터리 셀 개발을 좀 하고 있고, 상반기까지도 굉장히 좀 영향으로 좀 작용할 수 있는데 이 전망들이 너무나 이제 제각각이다 보니까 뭐 이 분기에 바닥을 조금 찍고 다시 turnaround 할 수 있다라는 전망들 좀 나오고 있지만, 글쎄요, 저는 이 분기까지에 대한 변곡은 전기차에 대한 어떤 공급이 조금 더 정점을, 바닥을 찍고 좀 더 이 turnaround 하는 시점에 리튬 가격도 다시금 좀 반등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이 분기 당장보다는 이 분기 말, 이 분기 말 또는 삼 분기 초입 구간에는 리튬 가격이 그리고 그래도 좀 부분적인 저가 이후에 반등을 좀 시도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해 봤습니다.
네. 음. 지난번에도 뭐 계속 떨어지면서 생산 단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더 이상은 떨어지지 않고 리튬 가격이 터닝을 해주길 기대했는데 계속 하락이에요.
네.
네. 그러면서 결국은 예, 리튬 가격도 이 분기. 예. 아까 이제 셀사들의 실적 가시화도 전환하는 게 이제 이 분기였다면 양극재 소재사들도 전망해 보면 결국은 이제 실적이 돌아서는 건 얘도 비슷해요. 이 분기 가야 돼요. 전망해 주세요. 예.
뭐 크게 보면 일단 리-, 리튬 가격이 회복하지 않는다면, 리튬 가격이 반등하지 못한다면, 여기서 양극재에 대한 판가가 다시 상승될 수 있는 요건들이 리튬 가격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됐습니다.
예. 그렇죠. 음.
그래서 반등을 이뤄내고 양극재 판가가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줘야 되는데, 이 이익 개선 부분에 대한 원가율, 이 부분이 뭐 상반기 재고를 다 소진하고 나서 저가로 사들인 리튬을 소진하는 관점에서는 이익 개선이 좀 일어날 수 있겠지만, 그래도 일 분기까지에 대한 이 재고 어, 평가 손실 영향은 좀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음. 네. 음.
일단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는 이 증권가가 좀 예측한 부분이 올해 양극재 출하량은 뭐 십사만, 어, 십사만 육천 톤 정도를 좀 예상을 좀 했습니다.
네.
에스케이온양에 대한 양극재 공급량들이 사 분기에 좀 대폭 좀 감소되면서 일 분기까지에 대해서 이 회복 부분이 좀 더딜 것이다라는 어떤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고, 다만 이천이십사 년도 에스케이온이 이게 북미 시장과 유럽과 중국 공장 증설 투자를 좀 완료하면서 하반기에 가동들을 좀 더 이 본격화된다면 여기에 관련된 캐파가 증가되면서 하반기부터는 오히려 이제 바닥을 찍고 공급량들 좀 더 증가될 수 있다는 점, 이 정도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. 연간 영업이익에 대한 추정치를 이천구백삼십이억 원으로 좀 전망을 했는데 다소 보수적인 어떤 집계긴 하지만 매출, 어, 증감치는 좀 기존과 좀 유사한 흐름 안에서 좀 유지될 수 있다. 다만 전년 동기 대비에 대한 실적 감소는 상반기 비교보다는 좀 감소가 되겠지만 하반기를 기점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, 아, 전년 동기 대비에 대한 어떤 비교적 관점에서 오히려 이익량들이 좀 더 증가될 수 있는 원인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삼성 에스디아이의 합작법인이 이 가동을 좀 앞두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좀 가동이 된다면 실적 개선 좀 크게 좀 일어날 수 있다.
네.
이 부분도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좀 판단해봤습니다.
네. 에코프로비엠, 포스코 퓨처엠은 실적이나 또 포인트들을 좀 잡아주세요.
이 양극소재사 이 삼 사 중에서 오히려 일 분기 안에 흑자 전환 기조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, 여기는 좀 특화된 단결정 양극재라고 불리는 엔 육십오 모델이 이 출하량들이 좀 더 증가되고 있다.
네. 음.
그래서 이게 사 분기에 수율 개선 안에서에 대한 물동량이 또 증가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진다. 사 분기보다는 올 일 분기에 출하량들이 좀 더 크게 증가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지금 신규 이 단결정 양극재인 엠 팔십육의 경우에는 지엠향 비중을 이십만에서 삼십만 대가량 가량의 어떤 수주를 좀 받아놓은 상태인데, 여기도 관건은 수율이에요.
네.
그래서 일 분기 안에 수율 개선하고 이 분기부터 초도 물량 공급 안에서 삼 분기부터 본격적인 공급을 좀 이뤄낸다면 지금 양극 소재사 삼 사 중에서는 이익 개선이 가장 빠른 종목이 포스코 퓨처엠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
음.
일단 단결, 단결정 양극재가 기존의 양결, 어, 양극재와의 차별, 차별점이 있으면 이게 좀 이 배터리셀 안에서의 갈라짐이 있는 현상들, 이 부분이 배터리의 어떤 수명과 좀 직결될 수 있는데 단결정체는 이 수명도를 좀 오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셀사가 향후에 단결정 양극재를 좀 더 탑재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커진다. 이 부분이 수율 개선을 좀 이뤄낸다면 제품 차별, 어, 차별화 관점에서 포스코 퓨처엠의 어떤 이 캐파 확장 관점, 이, 이 점도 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그 다음에 이제 고민 있는 게 엘앤에프죠. 그죠?
네네.
엘앤에프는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가 있었는데 이전 상장도 이제 끝났고, 네. 가장 좀, 물론 지난번에 이제 그 엘에스하고인가요? 전구체 공장, 뭐 합작 공장 이런 거에서 이제 소재 약한 부분은 좀 하겠다고 했는데, 그래도 제일 양극재 삼 사 가운데는 어쨌든 제일 좀, 어, 약한 고리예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엘앤에프도 좀 전망해 주세요.
일단 이익 개선이 삼 사 중에 좀 가장 낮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렸는데, 매출액의 경우에는 뭐 삼조 오천억 원대를 좀 추정을 했지만 영업 손실로 이천이십억 원을 좀 전망했어요.
네.
연간 기준에선 손실로 좀 이어질 수 있다. 이 부분이 배터리셀 삼 사 안에서 유독 테슬라향 비중이 좀 굉장히 좀 높았고, 다른 이 양극재 이 이사죠. 에코프로비엠과 포스코 퓨처엠이 공격적인 합작법인 안에서의 공급량들, 고객사 다변화를 좀 일어날 때 엘앤에프의 경우에는 이 고객사를 좀 다변화하지 못한 그런 한계점이 좀 있지 않았나.
음. 음. 테슬라에 의존하는 게 크죠. 네.
그렇습니다.
음.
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제 공언했었던 부분이 양극재 생산 캐파 사십만 톤을 구축하겠다라고 좀 발표를 했는데, 이 부분이 고객사를 아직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커지면서 영향으로 좀 자, 어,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
음.
월가가 전년 대비해서 전기차 부분을 이십 퍼센트 이상 좀 증가를 했었어요. 이백이십만 대를 인도량으로 좀 책정을 했는데 최근에 뭐 리포트를 보면 파이러 샌들러가 백구십삼만 대다. 그래서 테슬라의 인도량 목표치를 좀 더 하향했기 때문에 테슬라향 이 의존도가 높은, 어, 엘엔에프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인도량이 좀 감소될 수 있는 영향이 실적 기조와 크게 좀 작용될 수 있는 영향으로, 어, 판단된다라고 좀 판단해봤습니다. 만약에 이 인도량들이 좀 더 감소가 된다면요, 양극재 공급량이 전체적으로는 한 일 퍼센트 정도의 감소 효과로 좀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과 중국 남경향 부분의 보조금 축소 부분 또는 폐지 부분에 대한 영향도 주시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해봤습니다.
양극재 업체들 실적하고 전망 포인트 잡으셨는데요. 그래서 결론 좀 내겠습니다. 양극재 업체들은 어떻게 됩니까? 네.
우선 이 삼 사의 경우에 대한 모멘텀을 좀 달리보자. 일단 뭐 실적이 안 좋다는 거 다 알고 있던 내용이고, 여기서 리튬 가격이 반등하지 못한다면 양극재 판가에 관련된 이슈 지속될 수 있다.
음. 네.
이거는 우리가 좀 다 학습해서 알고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이전 상장에 관련된 모멘텀들을 우리가 좀 주시해보면서 세부적인 일정들이 수립될 때 저는 수급 개선 하에서 에코그룹주는 굉장히 좀 양호한 수급을 좀 이뤄낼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
그렇죠. 음, 음. 음.
여 과정에서 저는 뭐 리튬 가격이 또 올라준다면 상승 탄력들이 더 커질 수 있는 요인으로 좀 작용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을 비롯해서 저는 조정시 매수 관점의 의견을 좀 제시해드리고요.
그렇죠.
포스코퓨처엠은 삼 사 중에 유일하게 일 분기 이익 개선 관점. 여기서는 아직 대장주로서에 대한 부각을 의미한 것은 아니지만 수급적인 측면 안에서는 그래도 이익 개선을 빠르게 좀 가져갈 수 있는 포스코퓨처엠의 경우에는 안정적인 수익 베이스를 우리가 좀 눈여겨볼 포인트가 아닌가.
음.
엘엔에프는 좀 다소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해보자라고 봤습니다. 뭐 코스피 이전 상장에 관련된 어떤 기대감들로 주가 좀 너무 많이 올랐었고, 관련해서는 실적이라는 회복 부분이 지금 뭐 신규 고객사에 대한 어떤 다변화가 지금 지연되고 있고, 어, 연간 적자라는 부분들은 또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운 여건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을 해봤습니다.
음. 예, 양극재 업체 전략 세웠습니다. 기업공시연구소 변영인 대표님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상담 약속 홈쇼핑 디비로 당당하게 활동할 설계사 및 관리자를 모집합니다. 오늘은 어디로 가지? 오늘은 누구에게 가지? 오라는 곳도 갈 곳도 없는 고민. 인포벨 보험사업단이 해결해드립니다. 지인 영업, 연구 영업, 개척 영업, NO! 상담 약속 홈쇼핑 디비로 당당하게 활동할 설계사 및 관리자를 모집합니다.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.
상담 약속 홈쇼핑 디비로 당당하게 활동할 설계사 및 관리자를 모집합니다. 오늘은 어디로 가지? 오늘은 누구에게 가지? 오라는 곳도 갈 곳도 없는 고민. 인포벨 보험사업단이 해결해드립니다. 지인 영업, 연구 영업, 개척 영업, NO! 상담 약속 홈쇼핑 디비로 당당하게 활동할 설계사 및 관리자를 모집합니다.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.